어, 훈련 받을 때 얘기 잠깐 해줄까? 훈련 받을 때 물이 이제 수통에다가 물을 한 명씩 수통 채워갖고 다니는데 그 우리들은 일상생활 일상생활에서 물을 많이 마, 많이 안 마시잖아. 근데 훈련 뛸 때는 얼마나 목이 마른지 조금 뛰다가 마, 조금 먹고 조금 뛰다가 먹, 먹고 먹고 하다 보면은 없어. 근데 이제 마침 나도 수통이 다, 다 먹어서 물이 수통에 수통에 물이 다 없어지고 그 내 후임 내 후임병도 수통에 물 다 먹어서 없고 근데 내 바로 위에 고참이 마침 수통에 물이 한 절반 정도 있는 거야. 많이 남아있는 거래갖고 물을 많이 안 마셨는지 그래갖고 이렇게 자기 수통을 여기다 딱 놓고 이제 그 텐트를 치고 이제 훈련 뛸 때 텐트를 치거든. 이제 텐트 이제 주변에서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대기를 하고 있는데 그 내 후임이 목이 엄청 말랐나 봐. 그래갖고 그 내 바로 위에 고참이 이렇게 다른 데 보고 있을 때 와, 그놈이 미쳤는지 <laughs> 그 그놈이 미쳤는지 와, 그 내 바로 위에 고참 수통에 물을 얼른 열어갖고 마시는 거야. 마신 다음에 얼른 닫아갖고 놓는 거야. 그랬더니 모르는 거야. 그래갖고 <laughs> 내 바로 위에 고참이 몰라. 그렇게 했는데 그래갖고 어 모르네. 그래갖고 어, 나도 지금 목 엄청 마른데. 그래갖고 어, 나 <laughs> 어떡하지? 나도 저렇게 한번 해볼까? 그래갖고 그래갖고 나도 한번 해볼게. 그래갖고 나도 이제 고참이 이렇게 다른 데 계속 보고 있길래 어 나도 해볼까? 그래갖고 나 에이 모르겠다. 그래서 에라 모르겠다. 그래갖고 나도 이제 이게 물을 확 해갖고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마셨는데 <laughs> 나는 걸린 거야. 이 새끼 미친놈 해갖고 미쳤어 막 그러면서 막 어 이러면서 막 이제 어, <laughs> 왜 남의 물을 먹어 이러면서 막 이제 막 그렇게 막 나는 걸렸지. 아이씨 왜 나만 걸려. <laughs> 어. 아 이제 재수없게 말이야. 어? 내 후임은 안 걸렸는데 나만. 야, 또 그걸 또, 아, 후임도 맛있다고 그럴 수도 없고 말이야. 어, 후임도 맛있다고 얘기, 얘기하진 않았어. <laughs> 아, 진짜. 어, 흔히라면 재밌.